선데이, 스스로를 추방한 몽상가, 저의 가슴을 굉장히 자극하는 타이틀을 가지고 계신 허수속성의 화합 캐릭터입니다. 기본적으로 턴 끌어당기기, 가는 피해 증가, 치명타 확률 증가, 치명타 피해 증가, 에너지 회복 등 화합으로서 해줄 수 있는 다양한 역할 수행이 가능한데 딜러뿐만 아니라 딜러의 소환수 턴도 끌어당긴다는 신박한 개념을 들고 등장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선데이 친구가 직접 새로운 메타를 열 것이라 모두가 예상하고 있는데 어떤 친구인지 구체적으로 알아볼까요? 선데이 가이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설명입니다. 일반 공격, 번쩍이는 검기, 그냥 평타입니다. 브로냐가 그랬듯이 즉시 재행동이라는 파격적인 메커니즘을 지닌 이상 선데이가 평타를 치는 것은 어마무시한 손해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평타를 치는 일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투 스킬, 종이와 의전의 은혜. 지정한 캐릭터와 소환물의 턴을 끌어당기고 캐릭터와 소환물의 가하는 피해를 증가시킵니다. 필살기 스택이 있는 상태에서 스킬을 발동하면 스킬 포인트를 일 포인트 회복하고 화합에게는 즉시 행동이 발동되지 않습니다. 피해 증가 수치는 소환수 쪽에 더 치중되어 있습니다. 딜러한테 삼십 퍼센트를 준다 치면 소환수한테는 오십 퍼센트를 주는 식으로 경원을 제외하고서라도 소환수가 딜링의 주축이 되는 하이퍼 캐리 딜러가 머지않아 출시될 것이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필살기 스택 관련으로는 곽향이 있다면 운이 좋을 때 이 턴궁, 곽향이 없더라도 삼 턴궁은 확정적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스킬 포인트 회복의 가동률이 굉장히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필살기, 빛과 상흔의 찬송. 최대치의 이십 퍼센트만큼 에너지 회복을 제공하고 딜러와 소환물을 은혜 입은 자로 만들어 선데이 치명타 피해에 비례한 지피 증가를 제공합니다. 은혜 입은 자 스택은 선데이 턴이 올 때마다 감소합니다. 에너지통은 백삼십이고 전광이나 곽향, 피격 등 외부 요인을 생각하면 은혜 입은 자는 무한지속에 가깝습니다. 허나 에너지 회복을 제공하기 때문에 필살기가 찼다면 은혜 입은 자 스택에 관계없이 사용해주는 것이 좋겠죠. 특성, 고해의 육신. 스킬 발동 시 대상의 치명타 확률이 증가하고 십 레벨 기준 이십 퍼센트의 치확을 제공합니다. 필살기는 치피, 특성은 치확을 제공하는군요. 선데이의 치피가 무난하게 이백이라고 하면 패시브로 치확 이십, 필살기로 치피 칠십을 제공하는 셈입니다. 즉시 재행동이나 에너지 회복 메커니즘까지 생각하면 굳이 소환수 딜러가 아니어도 선데이의 채용 가치가 굉장히 충분하다 못해 넘친다는 이야기입니다. 비술, 영광의 신비. 처음으로 스킬을 발동할 때 이 턴 동안 대상에 가하는 피해가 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설명할 게 있겠습니까? 초장부터 빠르게 버스트하라는 뜻이겠죠. 추가 능력, 주위를 향한 갈망을 개방하면 필살기로 에너지가 사십 포인트 미만으로 회복될 때 회복하는 에너지가 사십 포인트까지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경원으로 치면 에너지통이 백삼십이라서 이십 퍼센트 회복을 받으면 이십육 포인트가 차야 하는데 사십 포인트가 회복된다는 겁니다. 그럴 거면 왜 이십 퍼센트로 설정해 둔 건가? 반디처럼 에너지통 자체가 엄청나게 크거나 울리처럼 에너지가 보존이 되어서 총 에너지통이 이백사십이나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런 경우를 견제하는 거죠. 그러면은 그냥 처음부터 사십 포인트 회복이었으면 됐을 텐데 행적 하나를 날린 것 같은 기분이기도 하고 말입니다.
추가 능력 먼지를 털어내는 숭고함을 개방하면 전투 시작 시 썬데이의 에너지를 이십오 포인트 회복합니다. 늘 있던 그겁니다. 빠르게 스킬 발동 후 적궁을 발동하여 딜러를 은혜 입은 자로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효과입니다. 추가 능력 손바닥 위 안식처를 개방하면 전투 스킬 발동 시 목표의 디버프 효과를 한 개 해제합니다. 이것도 브로냐의 턴 당기기와 완전히 동일한 효과죠. 힐러가 디버프를 케어해주기 곤란한 상황이더라도 썬데이만 멀쩡하다면 사이클을 굴릴 수가 있습니다. 승급과 행적입니다. 승급 재료는 한국으로 어우러진 환상, 욕망의 거울 조각입니다. 행적 순서 이거 참 어려운데요. 스킬은 가피증, 필살기는 지피, 특성은 추악입니다. 아시겠지만 다 올려야 하는데 굳이 순서를 정하자면 필살기, 특성, 스킬 순이 무난할 것 같습니다. 행적 재료는 공동의 염원의 유음, 천혜의 악장, 욕망의 거울 조각입니다. 광추입니다. 대지로 돌아온 비행, 에너지 회복, 딜러한테 피해 증가 제공, 그리고 간헐적으로 스킬 포인트까지 회복시켜주는 전용 광추입니다. 캐릭터뿐만 아니라 광추까지 브로냐와 굉장히 유사한 모습을 보이는데 스킬 포인트 회복도 그렇지만 아무래도 에너지 회복이라는 게 궁극기 사이클에 영향을 주다 보니까 삼 턴궁 사이클을 위해서는 전광 채용이 불가피합니다. 웬만해서는 뽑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유사하다는 건 대체가 가능하다는 말이기도 하죠. 아직 전투는 끝나지 않았다. 애충 효율과 스포 회복, 그리고 가는 피해 증가 제공, 썬데이가 활용하지 못하는 옵션이 단 하나도 없는 아주 훌륭한 대체제입니다. 하지만 전광처럼 활용하고자 한다면 삼중첩 이상은 되어야 한다는 것이 마음 아픈 일입니다. 그나마 곽향을 채용하면 삼중첩 이하라도 사이클을 무난하게 굴려볼 수는 있더랍니다. 그 외에는 브로냐가 그랬듯이 과거와 미래 혹은 누월제운의 뜻 정도를 채용할 수 있습니다. 과거와 미래는 전광이나 아전급과 비교해서 애충이나 스포 회복이 사라지고 피해 증가만 남은 형태인데 그래도 오중첩까지 가면 나름 봐줄만한 수치가 되고, 누월제운은 공격력, 지피, 애충 효율 중에서 하나만 골라서 모든 아군에게 제공하는 친구라 좀 도박성이 짙은 애매한 광추이지만 자체 성능만 보면 그래도 괜찮은 편입니다. 유물입니다. 얼마 전에 출시한 사제 세트가 있지 않습니까? 속도 증가에다가 중첩이 가능한 지피 제공, 생긴 것부터 그렇지만 썬데이 전용 유물입니다. 이게 없었다면 기존 서포터들처럼 대충 메신저 이 세트에 처리대 이 세트로 짬처리를 당했겠습니다만 무려 전용 유물이 있으시다는 거죠. 썬데이는 필살기 가동률이 좋은 편이기도 해서 고속 브로냐나 고속 스파클처럼 몇 세트으로 영라클 세팅을 노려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희 뉴비 종결 가이드 아닙니까? 머리 아파지니까 너무 딥하게 들어가지는 말자고요. 장신구는 무난하게 루샤카를 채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용골이나 블로잉도 괜찮기는 한데 딜러한테 공증을 제공하면서 애충 효율까지 챙길 수 있으니 필살기 사이클을 온전하게 굴려야 하는 썬데이 입장에선 이걸 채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죠. 치피 갑옷의 속도 신발, 체퍼 구체의 애충 매듭이 보편적입니다. 부옵션은 지피와 속도를 위주로 챙겨주시고 효조나 체퍼, 방퍼를 부수적으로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난하게 지피 이백의 속도 백삼십사 정도를 목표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혼입니다. 그 하기 전에 제가 테섭을 받기는 했습니다. 일 돌부터 육 돌까지 하나하나 다 써봤는데 자세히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이번이 첫 테섭이라서 그런가 여러가지 요인이 좀 얽혀서 아직은 테섭 영상을 소스로 못 씁니다. 그래서 영상을 빌려서 써야 할 것 같습니다. 몽키매직씨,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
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네, 잘 들었습니다. 허락받았고요. 시작해보겠습니다. 일 돌, 천년의 고요한 끝. 스킬 발동 시 이 턴 동안 캐릭터는 방어력을 십육 퍼센트 무시하고 소환물은 방어력을 사십 퍼센트 무시합니다. 로빈은 속저 관통을 파티 전체 단위로 제공하더니 선데이는 소환물한테 방무 사십 퍼센트를 달아주었습니다. 또 일 돌 vs 정광 논쟁이 있을 것 같은데 늘 그랬듯이 딜링은 일 돌, 사이클 편의성은 정광, 가챠 기대값은 명함 정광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 돌, 부족함을 메우는 믿음. 첫 필살기를 발동 후 스킬 포인트를 이 포인트 회복하고 은혜 입은 자의 가하는 피해가 삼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일 돌에 비하면 밋밋하다 그죠? 아무래도 로빈이랑 같이 쓰거나 하는 경우에는 첫 빌드업에서 스포 소모가 심하고 하다 보니까 그런 부담을 줄이면서 필살기 효과를 받은 딜러한테 상시 가피증을 주는 효과입니다. 사 돌, 조각의 머리말. 턴 시작 시 에너지를 팔 포인트 회복합니다. 이거는 이 턴궁에 대한 접근성을 높여주는 효과입니다. 이것만 하면 확정 이 턴궁인가 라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한 틱 남을 때가 있어서 아무래도 확정 이 턴궁을 하려면 광추 재정까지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육 돌, 무별의 떠들썩한 첫걸음. 특성의 치확 증가 효과가 삼 스택까지 중첩 가능하며 필살기 발동 시 목표에게 특성의 치확 증가를 부여할 수 있고 특성의 치확 증가 발동 시 대상의 치확이 백 퍼센트를 초과하면 일 퍼센트를 초과할 때마다 이 퍼센트의 치명타 피해로 전환됩니다. 특성이 십이 레벨 치확 이십이 퍼센트, 이게 육십육 퍼센트까지 증가할 수 있으며 우리가 심율 축복에서 봤던 것처럼 초과되는 치확이 치피로 전환이 됩니다. 그러니까 선데이 육 돌을 했다고 해서 막 딜러 치확을 삼십 퍼센트까지 낮출 필요는 없고 늘 하던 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천 파티입니다. 일단 우리 뜨거운 감자 경원부터 볼까요? 크게 두 가지 방향성이 있을 것 같은데 먼저 로빈을 쓰는 경우입니다. 아무래도 로빈은 스포 충당을 거의 못하는 친구이고 경원 선데이는 거의 쓰기만 하는 친구라서 네 번째 자리 친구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곽향이 일 돌이라면 그나마 채용의 여지가 있는데 명함이라면 나찰이나 갤러거 등 스포 소모가 거의 없는 힐러를 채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경우에는 선데이보다 경원이 먼저 행동하게끔 선데이가 백삼십사니까 경원이 백삼십오 이상의 속도를 맞춰주셔야 경원 선데이 경원 사이클을 굴릴 수 있습니다. 로빈이 아니라 스파클을 쓰는 경우, 이 경우에는 스포 부담이 적다 못해 그냥 사라지는데요. 사이클은 스파클 경원, 선데이 경원 순으로 스파클이 셋 중에서 가장 속도가 높으면 됩니다. 아까 전에는 경원이 속도 백삼십오 이상을 챙겼는데 이 조합은 스파클이 턴을 끌어올려주니까 속도 신발이 아니라 공포 신발을 채용하고 속도를 유지하셔도 괜찮습니다. 아무래도 스파클 버프 누수가 있기 때문에 완벽한 조합까지는 아닙니다. 하지만 사용감은 이 조합이 로빈 조합보다 훨씬 좋았습니다. 브로냐랑 같이 사용했던 딜러들이라면 누구든지 사용이 가능할 것 같은데 대표적으로 경류가 있겠죠. 선데이가 경류를 먹여 살린다 이 정도는 아니어도 애초에 궁합이 좋았던 브로냐의 상위 호환격인 캐릭터이니 경류와 썼을 때 적어도 전부 다 별로지는 않을 겁니다. 세 번째 자리에 로빈을 넣기 곤란한 상황이면 완매, 정훈, 페라 정도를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트일도 있죠. 사실 즉시 재행동 메커니즘 때문이지 브로냐가 제공하는 버프는 대부분 부트일에게 큰 의미가 없었지 말입니다. 선데이라고 크게 다르진 않은데 스포 회복이나 에너지 회복에서 차별점이 있고 일도를 하면 방무 제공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도 딜적으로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 물론 브로냐 일돌의 속도 증가가 사라지는 건 뼈아프긴 합니다. 이 정도가 될 것 같군요. 지금까지 선데이의 모든 것이었습니다. 부족하거나 잘못된 정보가 있다면 댓글 피드백 부탁드립니다.